오전 10시, 과메기 인기 한눈에 확인 가능한 구룡포 시장이 활기를 띠기 시작하는 시각.
줄잡아 30여 개의 가게들 즐비한 이 골목, 여기저기 둘러봐도 시장통은 온통 여기도 과메기 저기도 과메기, 그야말로 과메기 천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5단 행가에 촘촘히도 널려있는 과메기들, 포항 과메기 명성만큼 때깔 좋고 분주한 모습이다. 널고 씻고 말리고 상인들 손에 손마다 과메기 작업 중. 그런데 슈퍼 간판 내건 곳에서도 미용실에서도 심지어 향긋한 제철 과일 내다 파는 과일 가게에서도 과메기 말리는 중. 보고도 쉽사리 믿을 수 없는 요상한 광경. 5번 카메라가 다가가 폭풍 질문 쏟아낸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옆에 과메기 말리시는 거 어머니 가게 거예요?
예.
아, 여기 과일 가게 아니에요?
과일도 하고 저기도 하고 뭐.
아니, 왜 과일 가게인데 과메기까지 같이 말리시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과일이 완전 뭐 겨울에는 안 되잖아요.
예.
아예 안 되니까. 과메기 고기라도 가야지.
그럼 과메기 시즌에선 과메기 같이 파시고 과메기 안 나오면 그냥 과일만 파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름에는 이제 과일 갖고 놀고. <laughs>
과메기 파는 과일 가게라. 겨울 구룡포가 아니면 이런 풍경을 어디서 마주할 수 있으랴. 그런데 여기 닭집에도 손님 시선 붙드는 건 잘 빠진 닭도 통통한 달걀도 아닌 과메기 되시겠다.
아버님, 근데 여기 닭집인데 왜 과메기를 팔아요?
닭 장사를 해가 못 먹고 사니까.
<laughs> 그래서 과메기 시즌에만 과메기 파시는 거예요?
그렇지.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어요, 과메기를?
한 10년 넘으니까.
아, 10년. 그럼 가게는 10년 이상 하셨어요, 가게는?
아, 그냥, 오래됐지.
가게는 몇 년 하셨는데요?
한 40년.
그럼 여기서 장사 좀 되세요, 과메기는?
과메기는 이제 뭐 여기저기 택배가 나가니까.
예. 괜찮으세요? 그러면 오히려 지금 닭보다 과메기가 더 많이 팔리겠네요?
그렇지, 과메기 철에는.
줄수 2번이네, 닭집인데 완전 과메기집이시네.
예.
겨울철에는 과메기로 먹고 산다는 구룡포의 닭집. 과연 눈으로 닭집 간판 보고도 사가는 사람이 있을지 관찰 들어간다. 그런데 여기 회색 코트 아주머니 손님 분명 과메기 봉지 드셨다. 곧이어 두 번째 손님도 과메기. 그리고 뒤이어서 블랙 커플룩으로 맞춰 입은 중년 부부도 과메기 구입 후 여유히 사라지신다. 지척에 숱한 과메기 전문점 놔두고 닭집에서 과메기 사는 이유 대체 뭘까?
제가 둘러보니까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명함 하나 가라세요.
네, 그러면, 네.
아까 같이 오신 분들도 하나씩 나눠주세요.
어, 맛이 좀 회하고는 다른 특별한 맛이 있는 것 같아서. 네.
특별한 과메기 맛, 손님마저 인정한 집이니 닭집이라고 우습게 볼 일 아니다.